이세마들의 루키 경주 1300m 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 로드 투 히트가 빠른 출발과 함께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4번 위시 마스터, 그 안쪽 1번 파드 슈발, 외곽에서는 11번 플라잉 썬더가 3, 4위권 바깥쪽에서 선두권에 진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의 12번 더퀸 로즈도 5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선두그룹 뒤쪽에는 8번 인스파이어와 7번 슈퍼데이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관심을 받고 있는 9번 지산 레이블 바깥쪽 8, 9위권으로 쳐져 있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로드 투 히트와 바깥쪽 4번 위시마스터, 11번 플라잉 썬더, 안쪽에 1번 파드 슈발, 이렇게 4마리 앞서 있고 그 뒤쪽으로 7번 슈퍼데이가 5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5마리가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6위권에는 8번 인스파이어와 9번 지산 레이블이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4코너 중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3번 로드 투 히트 마이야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 파드 슈발이 치고 나옵니다. 데뷔전 2위를 기록했던 1번 파드 슈발이 3번 로드 투 히트를 위협해 나오면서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파드 슈발로 바뀌었습니다. 2위권 싸움에서 7번 슈퍼데이가 등장합니다. 1번 파드 슈발과 7번 슈퍼데이, 바깥쪽 3번 로드 투 히트, 이렇게 3마리 앞서 있습니다. 남거리는 50m, 선두는 파드 슈발, 2마신차 앞서 있는 파드 슈발 단독 선두, 단독 2위로 7번 슈퍼데이, 바깥쪽으로 3번 로드 투 히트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서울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또순이가 출발이 크게 늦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2번 스톰 체이서와 1번 파카샤인, 4번 라온 킹스맨과 6번 라온 파라노마까지 4마리가 안쪽에서 먼저 선두 노립니다만 7번 재즈 퍼플도 바깥쪽 10번 은빛 유혹도 옆으로 길게 늘어선 채로 두드러진 선행 없이 옆으로 길게 늘어선 6마리, 그리고 바깥쪽에서 7번 재즈 퍼플과 한가운데 4번 라온 킹스맨, 안쪽에 1번 파카샤인 3마리로 좁혀집니다. 7번 재즈 퍼플과 정정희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4번 라온 킹스맨과 1번 파카샤인, 바깥쪽 10번 은빛 유혹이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 바깥쪽에서 6번 라온 파라노마, 안쪽에 2번 스톰 체이서, 바깥쪽에서 11번 러버맨이 도약하고 8번 파워풀 프라도와 안쪽에서는 5번 위버맨시, 9번 송당 스카이가 하위 그룹, 3번 또순이는 최하위로 뒤처진 가운데 직선주로에서 7번 재즈 퍼플, 그러나 바깥쪽 10번 은빛 유혹이 7번 재즈 퍼플을 서서히 넘어설 듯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 안쪽 7번 재즈 퍼플과 10번 은빛 유혹 힘을 내고 5번 위버맨시가 두 마리 사이 빈 공간을 노리면서 5번 위버맨시와 푸르칸 기수가 두 마리 사이 빈 공간에서 선두로 도약합니다. 5번 위버맨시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3마신 이상 몰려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8번 파워풀 프라도와 10번 은빛 유혹 두 마리의 2위권 접전 속에 5번 위버맨시는 단독 선두, 그 뒤 10번 8번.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400m 3경주. 바깥쪽에서 10번 파워베스트, 11번 네게로 와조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파워풀 라이트와 5번 뉴 카우보이, 6번 수부타이, 바깥쪽 7번 PNSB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뒤이어서 안쪽에서 3번 원모타임과 4번 삼정 위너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행은 가장 바깥쪽 11번 네게로 와조, 안쪽에 10번 파워베스트, 이렇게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그 뒤에 1번 파워풀 라이트가 3위로 올라왔고 3번 원모타임이 바깥쪽 4위, 5위는 6번 수부타이, 6위는 안쪽에서 4번 삼정 위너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1번 네게로 와조, 계속해서 순위권을 기록했던 11번 네게로 와조와 안쪽에 10번 파워베스트 두 마리 앞세우고 기대를 모으는 1번 파워풀라이트가 이제 3위권에서 조금씩 격차를 좁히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4위는 안쪽에 4번 삼정 위너, 바깥쪽 3번 원모타임이 5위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0번 파워베스트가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 그리고 바깥쪽 1번 파워풀라이트가 도전에 나오면서 이제 1번 파워풀라이트가 선두 자리 뺏어냈습니다. 1번 파워풀라이트가 선두로 부상했고 2위 지키고 있는 10번 파워베스트, 안쪽에서는 3번 원모타임이 조금씩 조금씩 추입하고 있습니다. 남거리는 120m, 선두 파워풀라이트 격차 3마시차 벌리면서 단독 선두 파워풀라이트 단독 선두에 2위는 10번 파워베스트, 3위권 싸움에서 안쪽 3번 원모타임과 바깥쪽 6번 수부타입니다. 수부타이가 3위 자리로 올라서면서 1번 파워풀 라이트, 10번 파워베스트 두 마리가 앞섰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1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1번 두바이 선물의 출발 때 이탈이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3번 벙커버스터가 앞쪽에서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는 9번 BK 하이어, 그 사이에서는 5번 장고맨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안쪽 3번 벙커버스터가 안쪽에서 선두자리 잡았고 바깥쪽 5번 장고맨과 그 바깥쪽에서는 6번 스토미너가 따라붙으면서 이 세 마리의 선두권이 이제 3코너를 선회합니다. 뒤쪽에서는 안쪽 2번 오아시스 에피, 바깥쪽에서는 4번 울트라 비전, 이 두 마리가 4위권 승부, 그 뒤쪽에서는 9번 BK 하이어, 바깥쪽 12번 벨로시킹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3번 벙커버스터 그리고 바깥쪽 5번 장고맨, 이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권 다툼 이어가는 가운데 6번 스토미너와 안쪽 2번 오아시스 에피가 3, 4위권 승부를 펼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3번 벙커버스터가 안쪽에서 선두자리 여전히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5번 장고맨이 약 반마신차의 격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 두바이 선물이 어느새 3위 자리까지 노려나오고 있는 가운데 남은 거리 300m 5번 장고맨, 서승훈 기수가 기승한 5번 장고맨이 바깥쪽에서 선두자리 빼앗아오고 있습니다. 5번 장고맨이 바깥쪽 선두, 그리고 안쪽에서 3번 벙커버스터 그리고 1번 두바이 선물까지 이 두 마리가 2위권 승부를 펼치는 가운데 5번 장고맨은 이제 안정적인 단독 선두, 그리고 1번 두바이 선물이 2위 자리까지 올라갔습니다. 5번 장고맨 데뷔전에서 데뷔승을 기록했고 1번 두바이 선물과 3번 벙커버스터까지.
5번.
서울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바깥쪽에서 10번 더선불사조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서는 1번 마이티캡과 8번 영광의 스카이가 2, 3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10번 더선불사조, 바깥쪽 8번 영광의 스카이가 2위로 따르고 그 바깥쪽으로 9번 사다우카가 자리하고 1번 마이티캡, 3번 큐피드시크, 11번 퍼플신어가 그 뒤를 추격하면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 유지하는 10번 더선불사조, 바깥쪽 두 마리 8번 영광의 스카이와 9번 사다우카가 따라붙고 안쪽을 노리는 1번 마이티캡입니다. 10번, 8번, 9번, 1번 네 마리가 앞서 있고 3번 큐피드 시크와 11번 퍼플 신화, 4번 세광질주, 6번 카민스톰, 7번 스페셜 포스가 그 뒤 따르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초반부터 10번 더선불사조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영광의 스카이가 따라붙습니다. 10번, 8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안쪽으로 1번 마이티캡이 추격합니다. 10번, 8번, 1번 세 마리 3파전입니다. 10번 더선불사조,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10번 더선불사조가 2위권과의 거리차 점점 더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마이티캡, 바깥쪽에서는 9번 사다우카가 추격합니다. 선두는 10번 더선불사조, 10번 더선불사조 가장 앞섰고 그들은 1번 마이티캡, 9번 사다우카 따랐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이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관심을 받는 11번 하이뷰티가 초반부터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앞서 달립니다. 뒤쪽 안쪽에는 3번 더 포인트, 바깥쪽에서는 8번 아이엠퀸까지 모습 보이면서 선두권 3마리가 형성하고 있습니다. 뒤쪽 바깥쪽에서는 12번 월드 이글캣이 4위로 따라오고 뒷선에서는 10번 원더풀 밴드가 바깥쪽에 가운데 7번 퀸 퍼펙트, 그 안쪽에서는 2번 골든 티아라, 뒤쪽 1번 챔프걸과 9번 우니조와 5번 월드고트의 모습까지 보이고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경주를 여전히 이끌고 있는 11번 하이뷰티입니다. 직전 경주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버릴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는 3번 더 포인트, 8번 아이엠퀸, 그리고 12번 월드 이글캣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듭니다. 직선주로 11번 하이뷰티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더 포인트 따라가고 있습니다. 11번 하이뷰티와 3번 더 포인트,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 3번 더 포인트가 조금씩 걸음을 내면서 선두자리 빼앗아내고 있습니다. 3번 더 포인트가 바깥쪽 안쪽에서 11번 하이뷰티 이 두 마리의 접전 승부. 3위권 승부에서는 8번 아이엠퀸입니다. 다시 한번 11번 하이뷰티가 안쪽에서 자리를 빼앗았고 3번 더 포인트 계속해서 머리차로 추격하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 12번 월드 이글캣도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는 가운데 11번 하이뷰티 그리고 3번 더 포인트, 12번 월드 이글캣까지.
국산 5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제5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1번 금적산이 지난 경주들처럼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초반 순발력을 보입니다. 안쪽에 있는 4번 시크릿 울프와 한가운데 6번 스터닝 스텝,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선두그룹 초반 형성했고 그 뒤 단독 4위로 따르는 말이 4번 스마트, 7번 스마트 마루가 4위로, 안쪽에서는 1번 라운더 벨몬트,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5번 기대하라가 그 뒤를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 4번 시크릿 울프가 반마신차로 앞선 채로 3코너를 먼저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4번 시크릿 울프, 그리고 6번 스터닝 스텝, 그리고 11번 금적산, 안쪽에서 거리 좁히는 7번 스마트마루, 중위권에서는 1번 라운더 벨몬트와 3번 BK벳, 그리고 외곽에 있는 8번 리걸하이, 5번 기대하라까지 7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선두 4번 시크릿 울프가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6번 스터닝 스텝이 2위로, 그리고 11번 금적산까지 거리차 좁혀나가면서 세 마리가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먼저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4번 시크릿 울프와 바깥쪽에 있는 11번 금적산이 2위로 올라섰고 안쪽에 있는 1번 라운더 벨몬트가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선두 4번 시크릿 울프로 바깥쪽에서 위협하기 시작하는 11번 금적산입니다. 안쪽에 있는 말들 4번 시크릿 울프와 1번 라운더 벨몬트, 여기에 11번 금적산까지 세 마리의 치열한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1번 금적산이 앞서 나오기 시작할지 안쪽에서 1번 라운더 벨몬트가 버티면서 안쪽에서 선두를 지킵니다. 1번 라운더 벨몬트가 우위를 가져갔고 그 뒤를 4번 시크릿 울프, 11번 금적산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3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300m 질주입니다. 바깥쪽에서 11번 조이 오브킨이 좋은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바깥쪽에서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3번 그랑트리와 4번 골든 엠파이어가 나란히 걸음내면서 이 세 마리 말이 앞쪽 선두권, 뒤쪽에서 9번 미스 스나이퍼가 가운데에서 따라가고 바깥쪽에서는 12번 돌핀킥까지 선두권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중위권 안쪽에서는 2번 그레이트 스타, 바깥쪽 7번 뉴리더입니다. 뒷선에서는 10번 보룡 월러드와 바깥쪽 6번 매직 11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 경주를 이끌고 있는 말은 11번 조이 오브킨입니다. 안쪽에서 가장 앞서면서 이제 3코너를 진행하고 있고 안쪽에서 모습 보이는 4번 골든 엠파이어, 바깥쪽에서는 9번 미스 스나이퍼와 12번 돌핀킥까지 바깥쪽에서 2, 3위권 승부. 현재까지 11번 조이 오브킨이 안쪽에서 선두, 그리고 이제 바깥쪽 12번 돌핀킥과 그 뒤쪽 9번 미스 스나이퍼까지 이 세 마리의 선두권이 형성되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11번 조이 오브킨이 안쪽에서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는 12번 돌핀킥입니다. 그 바깥쪽 9번 미스 스나이퍼까지 이 세 마리의 선두권이 여전히 선두권 다툼. 11번 조이 오브킨과 바깥쪽 12번 돌핀킥, 이 두 마리의 격차 이제 머리차까지 좁혀지고 있는 가운데 현재까지 11번 조이 오브킨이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지만 바깥쪽 9번 미스 스나이퍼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바깥쪽 9번 미스 스나이퍼가 순식간에 선두를 빼앗아왔고 그 안쪽에서는 8번 디스웨이가 2위 자리까지 올라섰습니다. 9번 미스 스나이퍼 그리고 6번 매직 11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안쪽 8번 디스웨이, 9번 미스 스나이퍼.
경마 대통령 박태종 은퇴 기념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4번 토마켓과 7번 삼정스파이더, 2번 대승마가 선두권을 노립니다. 그 뒤 1번 우광명, 9번 세명다이아, 6번 여왕삭스, 11번 명진불패가 따라붙고 3번 벌교라바와 10번 신의반점, 8번 학산카이로가 하위 그룹 형성합니다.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4번 토마켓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관심 모으는 7번 삼정 스파이더가 2위로 추격하고 그 뒤를 2번 대승마와 9번 세명다이아, 1번 우광명, 11번 명진불패 순으로 따르면서 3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4번 토마켓, 바깥쪽 7번 삼정 스파이더 2위로, 그 외곽에 9번 세명다이아 3위로 따르고 2번 대승마, 1번 우광명, 11번 명진불패, 6번 여왕삭스, 8번 학산카이로, 10번 신의반전, 3번 벌교라바 순으로 그 뒤 추격합니다. 4코너를 돌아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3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7번 삼정 스파이더가 안쪽에 4번 토마켓과 함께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7번, 4번 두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1번 우광명이 3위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4번 토마켓, 그 바깥쪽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는 7번 삼정 스파이더, 그리고 외곽에서 거리차를 좁혀오는 1번 우광명까지 7번, 4번, 1번 세 마리 팽팽합니다. 7번 삼정 스파이더, 7번 삼정 스파이더가 가장 앞섰고 바깥쪽 1번 마리 2위까지 7번, 1번, 4번, 7번 삼정 스파이더, 1번 우광명, 4번 토마켓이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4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7번 퍼니와일드가 선행을 잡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석세스 골드가 따라가고 그 뒤쪽 안쪽에서는 2번 팀 서프라이즈, 3번 판타스틱 포스도 걸음내고 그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11번 금아리조이스, 뒷선 안쪽 5번 커널 플라잉, 그 바깥쪽에서 12번 시애틀 드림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7번 퍼니와일드가 강하게 선행작전 밀어붙이면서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8번 석세스 골드가 2위로 따라오고 그 바깥쪽에서는 11번 금아리조이스, 그 뒷선에서 안쪽 2번 팀 서프라이즈, 가운데 3번 판타스틱 포스까지 선두권을 형성해 있고 뒤쪽에서는 안쪽 5번 커널 플라잉, 바깥쪽 12번 시애틀 드림, 안쪽 6번 돌아온 삼손, 10번 스마트 스마일, 그 뒤쪽에서는 9번 플라잉 더 럭키, 그리고 1번 세련된 위성과 4번 배다리 보수까지 밀려나 있는 가운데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7번 퍼니와일드, 그리고 8번 석세스 골드, 바깥쪽 11번 금아리 조이스, 이 세 마리 중위권 말들과의 격차를 계속해서 벌려내고 있습니다. 뒤쪽 3번 판타스틱 포스가 4위로 모습 보이고 안쪽 2번 팀 서프라이즈, 5번 커널 플라잉, 바깥쪽 12번 시애틀 드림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코너를 선회하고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 7번 퍼니와일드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석세스 골드, 그 바깥쪽 11번 금아리 조이스, 이 세 마리의 선두권이 꾸준하게 유지되는 가운데 3번 판타스틱 포스가 이제 3위권 자리를 노려 나오고 있습니다. 7번 퍼니와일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7번 퍼니와일드가 격차를 벌려내면서 안정적인 단독 선두, 편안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3번 판타스틱 포스가 2위 자리를 뺏어냈고 8번 석세스 골드는 3위 자리로 밀려난 가운데 7번 퍼니와일드, 7번 퍼니와일드가 격차를 벌려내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이어서 3번 판타스틱 포스와 8번 석세스 골드까지 7번, 3번, 8번 순입니다.
혼합 4등급 1300m 경주 서울의 제7경주 시작했습니다. 5번 스포르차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서면서 선두 자리 잡습니다. 안쪽에 있는 2번 3조고가 2위, 7번 마이웨이 보스가 바깥쪽 3위 따라붙습니다. 안쪽에서 2번 3조고와 5번 스포르차 그리고 7번 마이웨이 보스 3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 바깥쪽 양쪽에서 4마리의 말들, 그중에서 10번 마이티 초이스와 함께 8번 스테이빅이 안쪽에 있는 말들과의 거리를 좁힌 채로 바깥쪽 4, 5위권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1번 행운의 여신이 안쪽에서 바깥쪽에 있는 선두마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아직까지 안쪽에서 선두 지키고 있는 말 2번 3조고입니다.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합니다. 바깥쪽 10번 마이티 초이스와 그 안쪽에 7번 마이웨이 보스, 5번 스포르차, 그리고 1번 행운의 여신까지 이렇게 5마리가 먼저 4코너를 빠져나왔습니다. 직선주로입니다. 안쪽에 있는 2번 3조구입니다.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1번 행운의 여신과 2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5번 스포르차가 뒤따르면서 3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 안쪽에서 여유 있는 걸음으로 2번 3조구가 계속해서 앞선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번 행운의 여신과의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려나가는 2번 3조구, 안쪽에서 단독 선두와 단독 2위로 2마리, 2번 3조구와 1번 행운의 여신 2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쫓는 4번 무빙 볼케이노가 그 뒤쪽에서 단독 3위로 2번 3조구, 1번 행운의 여신, 그리고 4번 무빙 볼케이노까지 3마리가 앞섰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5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800m 승부입니다. 가장 안쪽 1번 밀크데이가 좋은 스타트를 보여줍니다. 뒤쪽 안쪽에서 2번 세광라이트, 바깥쪽에서는 11번 캡틴 다이아가 걸음내면서 순식간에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면서 1번 밀크데이와 11번 캡틴 다이아 이 두 마리의 선두권이 유지되고 있고 뒤쪽 안쪽 2번 세광라이트, 바깥쪽에서는 10번 에런다이트가 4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중위권에서는 안쪽 3번 스카이샷입니다. 바깥쪽 8번 어메이징원, 뒤쪽 안쪽에 4번 플라잉 매니스, 그 바깥쪽에서는 5번 엠버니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경주를 이끌고 있는 말은 1번 밀크데이, 바깥쪽 11번 캡틴 다이아가 2위로 따라가고 그리고 2번 세광라이트가 3위, 바깥쪽 10번 에런나이트가 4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중위권 안쪽 3번 스카이샷과 가운데 8번 어메이징원, 바깥쪽 5번 오엠베니, 그리고 안쪽 4번 플라잉 매니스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1번 밀크데이 경주 초반부터 지금까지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뒤쪽 안쪽 2번 세광라이트, 바깥쪽에서 11번 캡틴 다이아, 그 바깥쪽 10번 에런다이트까지 이렇게 4마리의 선두권이 꾸준하게 유지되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번 밀크데이 모준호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11번 캡틴 다이아가 바깥쪽에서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 10번 에런다이트, 안쪽 2번 세광라이트까지 중위권과의 선두권과 격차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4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고 중위권에서는 8번 어메이징원이 가운데에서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1번 밀크데이와 11번 캡틴 다이아 그리고 10번 에런다이트 이 세 마리가 여전히 선두권 자리 유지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세광라이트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1번 밀크데이 그리고 10번 에런다이트, 11번 캡틴 다이아 이 세 마리의 승부, 이 세 마리의 승부 속에서 10번 에런다이트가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조금씩 차지하고 있습니다. 10번 에런다이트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꿰차고 있고 안쪽에서 11번 캡틴 다이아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8번 어메이징원의 걸음도 빛납니다. 계속해서 격차를 좁혀내고 있는 8번 어메이징원입니다. 바깥쪽 8번 어메이징원, 10번 에런다이트를 넘어서려 하고 있습니다. 8번 어메이징원, 8번 어메이징원 그리고 10번 에런다이트, 11번 캡틴 다이아까지.
혼합 4등급 1800m 경주 서울의 제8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좋습니다. 3번 에어포스 원 그리고 5번 볼린, 그 한가운데 4번 케레르까지 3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7번 원더풀 웰스가 뒤따르면서 4마리가 앞선 채로 1코너 먼저 진입했습니다. 바깥쪽으로 8번 당대초월과 안쪽에 9번 인피니트 아너도 그 뒤를 이으면서 5, 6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위권을 이끄는 말 11번 샤이닝 로드와 9번 인피니트 아너, 그 뒤로 3마리가 포진해 있습니다. 2, 3마 신차로 앞서 있는 단독 선두는 3번 에어포스 원입니다. 뒷집 선두로 먼저 접어드는 3번 에어포스 원, 일반 경주에서의 강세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지 3번 에어포스 원이 앞선 채로 2위는 5번 볼린입니다. 이번 경주 6개월 만에 복귀전, 바깥쪽 3위는 7번 원더풀 웰스, 그리고 4번 케레르가 4위, 그리고 8번 당대초월이 그 뒤를 따르면서 5마리가 선두그룹 중반 형성합니다. 하위권에서는 11번 샤이닝 로드와 안쪽 9번 인피니트 아너, 최하위권에 6번 한강 캡틴과 10번 컴플리트 하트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크게 뒤처진 말 없이 10마리 모두 함께 이제 3코너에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3번 에어포스원을 좁히기 시작하는 바깥쪽 5번 볼린과 7번 원더풀 웰스입니다. 3마리의 거리차는 1마신차 이내로 좁혀졌습니다. 3번 에어포스원이 안쪽 선두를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 2위까지 넘보기 시작하는 7번 원더풀 웰스, 그리고 한가운데 3위로 처진 5번 볼린까지 3마리가 앞선 채로 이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 3번 에어포스원을 넘보는 바깥쪽 2마리입니다. 7번 원더풀 웰스와 5번 볼린, 안쪽에서 힘겹게 선두를 지키고 있는 3번 에어포스원, 바깥쪽 말들의 걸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5번 볼린과 함께 7번 원더풀 웰스, 안쪽에서는 8번 당대초월이 바깥쪽에 있는 말들 3마리와의 거리차를 급격히 좁혀나기 시작하는 가운데 다시 힘을 내는 3번 에어포스원이 선두로 부상하면서 바깥쪽에서 2, 3위로 처진 말 8번 당대초월이 안쪽에서 2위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 3번 에어포스원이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선두 지켰습니다. 3번 에어포스원과 8번 당대초월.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1등급 강자들의 2000m 승부입니다. 뒤처지는 말 없이 고른 출발을 보입니다. 안쪽 1번 오늘 이 순간, 바깥쪽에서는 3번 헌터 드래곤, 그 바깥쪽에서는 5번 마하타이탄, 8번 갤럭시 로드까지 순식간에 선두권 다툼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 11번 닥터 킹덤과 12번 스마트 보스까지 선두권 5마리 말들이 경쟁을 펼치고 뒷선에서 3번 헌터 드래곤과 바깥쪽 12번 스마트 보스, 9번 프로칸설, 그 후미에서는 7번 영광의 퍼스트가 가운데, 안쪽에서는 6번 닥터 캡틴, 바깥쪽에서는 10번 투원의 반석, 최후미에는 4번 보령 라이트퀸과 2번 하늘전사가 뒤쳐져 있는 가운데 1번 오늘 이 순간이 안쪽에서 모준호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마하타이탄이 약 반마신차까지 격차를 좁혀내면서 2위입니다. 그 바깥쪽 11번 닥터 킹덤, 안쪽에서는 8번 갤럭시 로드, 3번 헌터 드래곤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 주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뒷직선 주로 1번 오늘 이 순간과 5번 마하타이탄 이 두 마리의 선두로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그 뒷선 바깥쪽 11번 닥터 킹덤, 가운데 8번 갤럭시 로드, 그 안쪽에서는 6번 닥터 캡틴과 3번 헌터 드래곤이 모습 보이고 이제 3코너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1번 오늘 이 순간 그리고 5번 마하타이탄 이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권을 지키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1번 닥터 킹덤도 걸음내면서 최시대 기수와 함께 11번 닥터 킹덤이 바깥쪽 3위, 안쪽 8번 갤럭시 로드, 그 사이에서는 12번 스마트 보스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권 안쪽 1번 오늘 이 순간, 바깥쪽 5번 마하타이탄, 그 바깥쪽 11번 닥터 킹덤, 이 세 마리의 선두권 견고하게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 12번 스마트보스가 기회를 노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오늘 이 순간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지만 안쪽에서 스마트보스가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과 스마트보스 이 두 마리의 승부, 안쪽에서 스마트보스가 기다렸다는 듯 선두자리 뺏어냈습니다. 스마트보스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자리를 빼앗아내면서 단독 선두 격차를 만들어내고 있고 7번 영광의 퍼스트도 바깥쪽에서 2위 자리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스마트보스가 안쪽에서 선두, 바깥쪽에서 영광의 퍼스트가 꾸준하게 따라가고 있는 가운데 3위권 접전 승부는 11번 닥터 킹덤이 근소하게 앞서 있고 12번 스마트보스 그리고 7번 영광의 퍼스트.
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3등급 말들의 1200m 승부입니다. 한가운데서 6번 큐피드인 나옵니다. 바깥쪽에서 9번 스타트랙과 8번 모어댄 조크 따라붙습니다. 6번, 8번, 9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2번 스타체인저와 10번 월드 셰넌스, 5번 한강보스, 4번 굿해피, 1번 한우리, 바깥쪽 11번 골드시대 등이 추격합니다. 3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6번 큐피드인 1마신 정도 앞서갑니다. 바깥쪽에서 푸르칸 기수와 함께하는 9번 스타트랙이 2위로 6번, 9번 두 마리가 3마신 이상 앞서 있고 그 뒤를 2번 스타체인저와 8번 모어댄 조크가 3, 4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크게 거리차 벌어진 채로 10번 월드 셰넌스와 5번 한강보스, 4번 굿해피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6번 큐피드인 유지하면서 직선주로 먼저 진입했습니다. 바깥쪽 변함없이 9번 스타트랙의 거리차를 좁혀옵니다. 6번, 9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8번 모어댄 조크와 2번 스타체인저까지 선두는 6번 큐피드입니다. 1마신 이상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6번 큐피드, 우인철 기수와 함께하는 6번 큐피드이 2위권과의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했고 8번 모어댄 조크와 9번 스타트랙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큐피드입니다. 6번 큐피드이 가장 앞섰고 8번 모어댄 조크가 따라붙고 경주 막판 7번 국대파이터가 3위까지.
출발합니다. 혼합 3등급 1800m 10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관악산 매우 빠릅니다. 안쪽으로는 6번 천장사, 외곽으로 9번 킹 아너와 10번 마루장군, 11번 울트라 드래곤까지 바깥쪽 말들의 선두권 장악에 나섰습니다. 8번 관악산 레오 김효정 기수가 말을 이끌면서 1마신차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두 마리가 바짝 따라붙습니다. 9번 킹 아너와 그 옆으로 10번 마루장군, 이렇게 세 마리가 반마신차 접전을 펼치면서 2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2마신 뒤에서 선두그룹 뒤쪽 4위로 달리는 말은 6번 천장사와 안쪽에 3번 플라잉 크루저입니다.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3번 플라잉 크루저는 서두르지 않고 안쪽에서 5위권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중간 그룹의 6위로 달리는 7번 즐거운 상상, 7위는 안쪽에 1번 스틸플레이, 8위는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세네 파워풀입니다. 하위권에는 5번 퍼지킹과 함께 2번 메이킹 스토리가 가장 뒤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뒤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8번 관악산 레오, 바깥쪽으로는 9번 킹아너, 두 마리가 맞닿아 있지 않고 조금 간격을 벌리면서 두 마리 계속해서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이제 3코너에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3마신 뒤에서 안쪽에 3번 플라잉 크루저가 어느새 3위까지 올라왔고 10번 마루장군이 바깥쪽 4위, 5위는 6번 천장사가 달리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선두 두 마리가 속도를 내면서 길게 늘어지는 전개를 보이고 있습니다. 8번 관악산 레오와 9번 킹아너 여전히 두 마리 접전 상황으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격차 좁혀 나오는 안쪽 3번 플라잉 크루저와 바깥쪽 10번 마루장군 여전히 3, 4위권 포진하고 있고 이제 4번 세네 파워풀 안쪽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7번 즐거운 상상과 함께 두 마리가 한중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8번 관악산 레오와 바깥쪽 9번 킹아너 두 마리 싸움을 가세해 나오는 바깥쪽 안쪽에 7번 즐거운 상상입니다. 7번 즐거운 상상이 도전해 나오면서 바깥쪽에 8번 관악산 레오와 9번 킹아너를 위협해 나옵니다. 정말 세 마리 싸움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7번 즐거운 상상이 4연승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7번 즐거운 상상, 8번 관악산 레오, 9번 킹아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출발합니다. 2025년의 마지막 결승선을 향한 여정이 지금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 4번 라운 포레스트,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원더풀 노던, 원더풀 노던이 먼저 선두권을 공략해 나오고 있습니다. 2등급에서 점핑 출전한 원더풀 노던이 선두로 나선 가운데 바깥쪽으로 원평스톰, 안쪽으로는 라운 포레스트, 여기 옆으로 메가 드래곤이 4위로 따라붙습니다. 그 뒤쪽으로 안쪽에 나올 스나이퍼가 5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블랙벨트가 6위까지 올라왔고 관심을 받고 있는 강풍만은 뒤에서 두 번째 자리, 가장 뒤에는 글로벌 삭스가 달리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 너트플레이가 9위, 그리고 바깥쪽으로 세네타운이 10위권 달리면서 이제 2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원평스톰으로 바뀌면서 원평스톰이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원평스톰이 선두로 바뀌어 있고 안쪽으로는 원더풀 노돈이 2위로 밀려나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라운포레스트와 바깥쪽으로 메가드래곤이 계속해서 자리하고 있고 이제 중간 그룹 말들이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 블랙벨트가 서서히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바깥쪽에서 2위권까지 도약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원평스톰, 바깥쪽으로는 블랙벨트, 이렇게 두 마리가 이제 이끌기 시작합니다. 그 한가운데 원더풀 노던이 3위권 자리하고 있고 안쪽으로는 여전히 라운포레스트가 선두권 계속 안쪽 자리 고수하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3코너 중반 바깥쪽 모습을 보이는 메가드래곤입니다. 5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강풍마도 조금씩 조금씩 중간 그룹까지 합류해 나오고 있습니다. 강풍마가 이제 5위까지 올라옵니다. 4코너를 돌면서 바깥쪽의 모습을 드러낸 강풍마 이제는 4위권 도전에 나오면서 4코너를 돌아 이제 마지막 2025년 마지막 질주 직선주로입니다. 선두는 원평스톰, 바깥쪽 치고 나오는 강풍마가 바깥쪽 안쪽 마들을 위협해 나오면서 강풍마가 조금씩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강풍마가 바람을 일으킵니다. 안쪽에 원평스톰을 넘어서는 바깥쪽 강풍마입니다. 서울의 대표 강자 강풍마가 이제 마지막 경주 선두로 도약했고 2위 자리 지켜내고 있는 원평스톰입니다. 이때 바깥쪽 블랙벨트가 조금씩 좁혀옵니다만 원평스톰이 지키고 있고 3위권의 라운포레스트의 도약입니다. 강풍마와 라운포레스트, 원평스톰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